출산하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치료되나요? 많은 분들이 진료실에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정말 출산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치료해 주는 걸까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단순히 난소에 미성숙한 난포만 많은 질환이 아닙니다. 호르몬 대사, 인슐린 저항성, 생식 내분비 기능까지 전신에 영향을 주는 복합적인 내분비 질환이죠. 출산 후에는 일시적으로 생리주기가 규칙적이거나 여드름, 다모증 같은 증상이 완화될 수는 있습니다. 호르몬이 급격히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증상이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이건 완치가 아니라 일시적인 호전일 뿐입니다. 출산 자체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출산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리불순, 체중 증가, 여드름 같은 증상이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출산은 분명 하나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이 다시 재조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오히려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요인이 되는 몸 상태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출산 이후 수면 부족, 스트레스, 체중 변화 등이 증상을 다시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시점에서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중요합니다. 출산이 호르몬 변화의 계기가 되긴 하지만 그 변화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유리한 방향으로 이어지도록 도와주는 치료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감기, 울결, 담습, 비허 같은 기본적인 몸 상태를 조절하고 호르몬과 대사 기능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방향으로 접근합니다. 결국 출산은 끝이 아니라 시작점입니다. 꾸준한 관리 없이는 증상이 다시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